어, 김호재. 우리 오랜만에 막스나 한잔 할까? 그 새끼 그거, 그거 어떻게 하면 좋겠어? 어? 그 새끼가 뒤에서 나를 욕하고 말이야. 그 새끼가 나를 찍어! 기만하고, 임자, 임자 알아서 해. 임자 옆에 내가 있잖아. 각하의 명을 받들겠습니다. 어, 김우재. 니도 내가 이제 그만뒀으면 좋겠어. 아닙니다, 각하. 제가 각하 옆을 지키겠습니다. 각하, 정치를 좀 대국적으로 하십시오. 영화 친구 대사는 별로 좀 팩트가 없죠? 음, 내가 네 시다리가 죽고 싶네, 씨. 동수야, 잠시 하와이로 가 있어주면 안 되겠나? 하와이? 하와이? 니가 가라. 하와이. 이야, 우리 동수 많이 컸네. 어? 내가 어릴 때부터 니 시다바리, 니 시다바리 할 때부터 내 니보다 키는 컸다, 아이가.
영화 그 해바라기 잘 안 돼요. 에이 씨발아, 야, 에이 개새끼들아, 야, 이거밖에 없어. 꼭 그렇게 해야만 했니? 형, 형은 나가 있어. 고로가게 보는 뭐 바람이 나에게 얘기했습니다. 너는 밀어붙여. 난 쏘아 부활 테니. 아, 너 누구한테 맞았냐? 아니, 저 이십일 세기 애가, 아, 너 얼굴이 왜 그러냐? 아씨, 누구냐? 저, 저 짱이잖아? 그만 이라고, 그만 틱이 있거든, 이라거든. 막 이라거든. 그만, 거룩한 계보에 그만 이라거든. 틱이 있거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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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 오빠 좋댔어? 오빠 좋댔어? 야, 씨발, 찍어니. 그러면서 계속 씨발 좀 내 성대모사 시키지 마라. 아, 씨발, 뭐가 좋댔어? 뭐가 좋댔어? 아, 내 술 안 먹는다니까, 씨발, 뭐가 좋댔어? 아, 뭐가 좋댔어? 오빠 좋댔어. 좋댔어. 밖에 경찰, 오빠, 아, 오빠 좋댔어. 아, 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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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저, 에, 전화기, 에, 에. 씨발 좋댔어, 씨발 좋댔어, 씨발 내 술 안 먹는다니까 저 가져와봐, 옷 가져와봐, 씨발 좋댔어, 씨발 좋댔어, 아, 씨발 술 안 먹는다니까, 씨발. 이렇게 하고 나갑니다. 나가지고, 야, 임마! 니 왜 이렇게 늦고 와? 형이 와 전화, 전화 통화가 안 되는겨. 새끼 벌써 와 있었어.
예전에는 뭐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았는데 뭐 하도 더럽게 살아가 딱 꼬마가 예뻤습니다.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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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멋진 놈이 오래 사는 게 아니고 씨발놈이 오래 산다대야. 그래가 내가 뭐 씨발 뭐 씨발놈을 선택했다 아닙니까? 야, 이 새끼야! 저쪽에서 이 새끼야! 손가락을 자르면 우리는 배를 갈라야지 개새끼야! 아이, 지금 갈 데가 아니라고 해. 지금 가면 우리 뭐 다 잡혀갑니다. 이거 뭐 뭐 이거 뭐 이거 이 작업하고 이거 지금 가면 안 됩니다. 그럼 니는 가만히 있으라. 내가 갈게.